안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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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만. 이제 그만. 안녕해. 카메라야 안녕.
안녕.
응. 그거 봐, 아야랬지. 엄마 호해줘. 우와, 그 뭐지? 응, 치카치카. 맞아. 아니, 바나나 좀 줄까?
네.
응. 안 돼요, 안 해, 아니야.
엄마가
코 자는 시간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아니야, 안 봐, 이제 안 봐. 시계 좀 봐봐, 몇 시예요? 와, 언니 영어로 보여줘요?
영어지 몰라.
이마라.
야, 치즈 해야지.
영.
야야, 어이구 세상에 우리 얘야.
이모 안아줘. 어이.
아빠 여기 있어?
응.
아빠 운다, 이제. 가봐, 아빠 뭐하고 있나. 아가 이리 와.
뽀뽀네.
응, 뽀뽀.
어머니.
응, 엄마도 뽀뽀. 엄마도 뽀뽀.
똑똑. 아기 공주 왔어요? 아빠 인사. 아빠 인사. 아빠 간대. 아빠 빠빠래. 빠빠래.
아랑, 아빠 갔다 올게. 아빠 뽀뽀.
그렇지.
빠빠이.
안녕.
이야, 길다.
이자.
대단하다. 응? 끊어졌어요? 원래 그러는 거랬지? 응. 아야래. 그럼 블로기가 아야, 아랑아, 왜 던져?
와.
미안, 미안. 그래야지.
되지.
맞아.
아이? 오잉?
언제?
왜요?
응, 엄마가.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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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부릉. 김아랑 삐졌어요?
응.
졸려요? 졸려요? 코 자러 가자.
싱싱카 해봐. 한 번 더. 아랑 재밌어? 아랑 재밌어?
안녕.
안녕. 물 안녕.
안녕. 안녕.
이 이름이 뭐야?
진짜.
수달. 맞아, 수달. 우리 놀이터에 안녕.
시영.
시용 시용. <clears throat> 우와. 올라갈 수 있어, 아랑이?
아빠가.
아빠가 해줘?
예.
아랑이 혼자 해봐. 옳지. 옳지. 잘했다. <laughs> 아랑 넘어오는 거야. 이렇게 발로 넘어오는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비행기, 비행기. 아랑 근데 어디 가요? 아랑 어디 가? 응? 오, 뭔가를 찾았다. 여기는 경비 아저씨 쉬는 곳이래. 아랑 천천히. 아랑 꽃이네, 꽃. 옳지, 잘했다. 아랑 한 번 더. 어이? 또. 어이구, 조심. 옳지, 옳지. 옳지, 잘했다. 응, 오빠. 아랑 내려올 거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랑이 갑자기 왜 그래? 엄마? 아랑 책을 집어던져? 헉, 누가 책을 집어던져? 어떤 어린이가 책을 집어던져? 응? 누가 그런 거해? 아랑 이리 와봐. 아빠한테 와봐. 아랑 아빠한테 와봐.
야야야야. 성당 가야 돼. 싱싱카인데.
백을 했어요, 백을. 어깨에 싹 둘러매고 있네. 오이, 아, 백을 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깨를 막 올려가며 막. 어머. 아니야, 들어가서 우유 마시자. 시원한 우유 어때? 시원한 우유 한 잔 어때? 응, 들어가자. 아랑, 이게 뭐야? 뭐지?
세상에 우리 얘야. 예하야. 치즈 해야지.
아이고, 우잉 우잉. 김아랑, 엄마 봐봐. 언니 옆에서, 언니 옆에. 옳지, 옳지. 헉! 우와. 왜 그래, 왜 그래? 뜯어주세요. 응. 아, 아랑이 대단하다. 오? 와, 대단하다. 아랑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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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우와, 잘 간다. 어떻게 끼는 거더라?
안 돼.
봐봐, 어떻게 끼는 건지 아랑이 봐봐. 그렇게 던지면 돼요, 안 돼요? 왜? 그건 뭐예요? 김아랑, 그렇게 화내면 안 돼. 그렇게 화내는 거 알면 에디가 도망간다. 응, 화내는 친구 싫어, 무서워. 그러고 에디가 도망간대. 화를 낼 일이 아닌데 자꾸 화내면 안 돼. 다급하게 뽀뽀해보는 거예요? 칙폭폭 할 거예요. 응. 너무 행복해. 어? <laughs> 아랑이가 에디 오부했네. 아이고, 신난다. 아이스크림.
할머니한테 갖다 주자.
아이스크림 근데 많이 먹으면 오액오액 하지? 맞아, 그래, 오액오액 하지. 할머니 갖다 드려, 이제.
아랑아, 이제 그릇 주세요.
아랑이 얼굴에 왜 이렇게 큰 상처가 생겼어요? 그렇게 했어요? 아, 우리 애기예요. 오늘 어린이집에 가방 가져가려고? 어깨에 메고 갈 거야?
뽀뽀요.
엄마랑 사진 하나, 둘, 셋. <laughs> 갔다 오자. 싱싱하 싱싱. 이게 뭐예요?
됐다. 아, 진짜.
우와. 엄마 열어줄게.
붙였네.
아이한테도 이건 뭐예요?
두다다 두다다.
똑같다. 배가 나왔어요는 없네. 응? 기침해요? 콜록콜록?
응.
콜록콜록 기침 나요?
응.
아? 안녕해, 아랑이. 안녕.
안녕. 엄마가.
엄마가 밀어줄 거야. 어머, 예쁘다.
안녕하세요. 아랑. 아빠 안아주세요. 아빠 안아주세요. 아이고.
이모 생일이라며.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랑아, 아랑아, 이모 뽀뽀해줘.
뽀뽀, 오이구.
할 수 있지 왜?
아, 긁었어? 아이고, 진 줄 알았네.
에어컨 켰어?
네. 뭐지, 아랑아?
응, 아랑 그게 뭐지?
바바.
응, 커피.
와,
커피 해봐, 커피. 봉투인가요?
그렇네요.
얼마가 들었는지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요.
하나씩 꼽는 거야, 꼽는 거야.
우리 아랑이, 내 사랑 아랑이.
아니, 50살이잖아.
자, 빨리빨리 해줘. 사랑하는 로사 이모. 자, 아랑이 후?
아랑이도 후 해봐. 아랑이도 후.
아랑이 후?
세게.
어이구, 잘했네.
오.
아이고, 잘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